아, 여러분 육 번은요. 여기 봅시다. 육 번에 미리 적어놨는데 우울증, 여러분들이 통제할 수 없는 뇌질환이고요. 자, 이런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문제 나와 있지만 밑줄 친 it is not you, it is yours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거를 찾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뭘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봅시다. 보세요. Severe depression is not A. 그 다음에 any more than B죠. 여러분 이거 지금 여기 해석 적어놓은 그대로 적어놓으셔야 돼요. Not A any more than B는 B가 아닌 것처럼 A도 아니답니다. B가 아닌 것처럼 A도 아니다거든요. 알겠죠? 이거는 뭡니까? 비교급 표현 일종의 관용 표현이기 때문에 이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주 심한 우울증은 is not something people can pull themselves out of. 사람들이 뭡니까? 벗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랬나요? 여기 pull some uh, one, themselves, uh, oneself out of 하면 어디에 벗어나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벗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그럼 뭐가 아닌 것처럼 any more than they can pull themselves out of congestive heart failure, 울혈성 심부전증, 그 다음에 kidney disease, 신장병, and gallstone, 담석. 자, 그럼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맞지? 사람들이 심부전증, 신장병, 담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닌 것처럼 사람들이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다가 누구라고요? 우울증 못, 못 벗어난다는 거예요. 이해가 이랬나요? 우울증 못 벗어납니다. 알겠죠? 자, when patient with congestive heart failure, 울혈성 심부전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develop difficulty ing, 여러분 이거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생겨나다면 아시겠죠? 뭐 하는데 어려움이 생겨날 때 dif- 어, develop difficulty breathing, 호흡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겨날 때 they are usually grateful for treatment. 그들은 보통 뭐 합니까? 치료에 감사하죠. 맞죠? 이러이러한 치료에 감사합니다. 어떤 치료? That relieve their distress. 자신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치료, 치료법에 감사한다고 아시겠죠? 심부전증 있는 사람들이 뭐 할 때 이렇게 호흡에 조금 문제가 생기면 그 호흡 문제 생기는 부분들을 덜어줄 수 있는 치료법에 고마워한다고요. 감사한다고요. 이건 이해되셨죠? They rarely believe that, 그들은 거의 믿지 않습니다. 뭐라고? They can handle such illnesses themselves. 자신들이 스스로 그 질병을 다룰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생각을 안 한다고 알겠죠? 심부전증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이 질병을 해- 자리를 다룰 수 있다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됐죠? 거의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요? Because, 왜냐하면 they have no sense of being in control over the workings of their heart. 이 심부전증 환자들은 자신의 심장 작동을 통제하는 것에 대한 뭐가 없다? 인식이 없잖아. 맞죠? 자신의 심장을 어떻게 통제합니까? 맞죠? 못하잖아요. 자신의 심장 작동을 통제하는 것에 대한 뭐가 없기 때문에, 인식이 없기 때문에 자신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치료법을 뭐 하는 겁니까? 어, 고마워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됐죠? 스스로 뭐 한다? 그러한 질병을 처리할 수 있다라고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we also do not sense our brains at work. 우리는 여러분 또한 작동 중인 우리 뇌를 인식하지 않죠. 맞죠? 우리 뇌가 작동 중이라는 우리 인식합니까? 인식 안 하잖아요. 맞지요? 인식 안 해요. 어, 그러나 we feel in control of our mind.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다라 느끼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통제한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느낀다고요. 이해됐죠? 우리가 아, 나는 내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어. 내가 뭡니까? 내 마음을 통제할 수 있어라고 느낀다고요. 그런데 this sense of being in control of our mind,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의식은 allows those with depression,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한테 뭐 하게 해준다? To believe that, 뭘 믿게끔 해줘요? They can pull themselves out of the severe depression. 자신들이 이 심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뭔데 믿게끔 만드는 거죠. 이해되나? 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믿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통제할 수 있다고 느끼니까 아 그래, 우울증 있는 사람들도 뭐라 믿는다? 자기의 심한 우울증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자신이 벗어날 수 있다고 믿게끔 돼버린다고요. 여기까지 내용이 되나요? 됐죠? In my experience. 아마도 여러분 이걸 쓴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이 우울증 관련된 의사인 것 같아요. 의사. 왜냐면 치료한다는 내용 나오거든요. 나의 경험에 봤을 때 나의 경험상 once all the adults understand that, 일단 나이가 든 어른들이 that 이하를 이해한다면이죠. 뭘? Depression is a disease of the brain. 자, 우울증은 아들 뭡니까? 누구의 문제예요? 누구의 질병입니까? 뇌에 관련된 질병 맞죠? 두뇌에 관련된 질병이고요. 뭐가 아니다? And not something they have control over. 자신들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뭡니까? 뇌에 관련된 질환이다. 우리 우울증은 뇌에 관련된 질병이다 라는 걸 일단 이해하기만 한다면, 이해됐나요? 이해하기만 한다면 they become more open to considering treatment. 자, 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 나이 든 사람들은 뭐 하게 된다? 치료를 생각해 보는 것에 더 개방적이 된다. 이 우울증 치료를 고려해 보는 것에 더 개방하게 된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 말 이해됐나요? 그럼 얘들아, 이걸 돌려 말하면요. 돌려 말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뭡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울증을 자기가 통제할 수 있다 믿는 거죠. 맞지요? 그러니까 뭘 안 받아들여? 치료법을 안 받아들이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근데 만약에 우울증은 두뇌와 관련된 질병이고 우울증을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인식을 딱 하면 내가 그 우울증 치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더 개방적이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it is not that A가 아니라 rather 이 나왔죠. 이게 뭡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but rather이거든요. 오히려 이거다죠. 그러면 갑니다. It is not that they cannot handle their problems any longer. 그들은 not any longer이니까 더 이상 뭐 맞는 거죠. 더 이상 자신들의 문제를 다룰 수 없는 게 다룰 수 없는 게 아니라 다룰 수 없는 게 아니라 말해 잘 보세요. 이거 내 해석 잘해야 된다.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그 우울증이라는 문제를 다룰 수 없는 게 아니라, 그 말하는 게 아니라 rather 오히려 their brain has let them down. 그들의 뇌가 그들을 뭐한다? 저버렸다라는 거죠. 버렸다라는 버렸다는 거. 그들의 뇌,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의 뇌가 그 우울증 걸린 사람들을 저버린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문제는 뭡니까? I often say to my patient, 내가 우리 환자들에게 종종 말하기를 뭐라 말한다? It is not you. 뭡니까? 문제는 네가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누굽니까? 네 뇌가 문제라는 거죠. 내용 이해되나요? 됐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정답이 사 번에 보시면 Depression is a brain problem you cannot handle on your own. 우울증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룰 수 있는 그런 뇌, 뭡니까? 다룰 수 없는 뇌질환이다. 맞죠? 답이 됐나요? 됐죠? 어. 그래서 요게 이제 요 주제 말해 말해 말했죠, 이거. 이 함축적 의미 물어볼 때는 주제와 연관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울증은 여러분들이 통제할 수 없는 뇌질환이다라는 거고요. 뇌질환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보실 거는 빈칸. 요거 빈칸 자리죠, 빈칸. 요 빈칸 자리 잘 보세요. 알겠죠? 우울증은 뭐다? 바로 우리가 뇌의 질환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됐죠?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 알겠죠? 자, 여기까지 됐죠? 됐나요? 어, 뭐, 이 정도 육 번 문제는 좀 그래 좀 쉬운 편이죠. 맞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이거를 복습을 좀 잘 해보시면 됩니다. 자, 육 번 넘어갑시다. 육 번 넘어갈게요.